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. 함께할 때 우리는 강해지죠. 세상이 안 된다고 할 때 우리는 더욱 하나가 되죠. 우리는 시련 앞에서 더 멀리 나아갈 겁니다. 거침없이 될 때까지. 우리가 세상과 맞지 않는다면 우리가 세상을 바꿀 겁니다. 수많은 어려움이 우릴 가로막아도 그것이 무엇이든 우린 다른 방법을 찾을 겁니다. 불공정에 맞서 우리가 함께 바꿀 겁니다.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떤 힘든 일이 다가오든 우리는 늘 더 강인해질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함께한다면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을 테니까요. 우리의 힘을 믿어. 민주노총.